권력을 쥔 한 사람이 날아갔다고 하더라도 이 잔존 세력이 남아있는 한은 끝나기 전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어.
끝난 게 아니.
그러니까 역사는요, 진보하진 않아요. 발전하진 않아. 근데 역사가 반복이 되는 건 맞아요. 현재 상황이 정말 답답하고 해답이 안 나오죠.
예.
과거에 있었던 똑같은 케이스에서 우리가 해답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걸 한번 여러분들 오늘부터 한번 연구를 해보시는 것이 어떨까. 절대 권력이 사라지면은 그때부터는 정말 개혁이 오는 것이 아니라 납작 엎드리고 있던 애들이 스물스물 올라와가지고 그 권력을 n분의 1 나눠먹긴 한다.
음.
1640년대 영국에서 일어난 영국 내전인데 이게 왕과 왕당파와 국회, 의회와 9년 동안 내전을 벌여.
네.
그러니까 왕이냐 아니면 국회냐.
예.
실제로 전쟁까지 벌인 내전이었는데 당시 영국 국왕이 이제 찰스 1세라는 국왕이었어요. 뭔가 크게 착각을 했어요. 국왕의 권위는 그 누구도 터치를 못한다. 내가 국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신의 뜻이다. 의회는 국왕을 컨트롤할 수 없고 국왕은 의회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다. 앙리에트라는 왕비가 있었는데 그 앙리에트의 왕비를 듣고 그 말만 듣다가 결국에 몰락한 왕이거든요. 1625년에 이제 왕이 되자마자 뭐 하냐면 의회 승인 없이 계속 전쟁을 벌여요. 돈이 필요해가지고 이제 의회에게 요구를 합니다. 나 국왕인데 의회가 승인해가지고 예산을 좀 통과시켜달라. 의회를 찾아가요. 내가 지금 전쟁을 수행했는데 돈이 필요한데 내가 뭘 해주면 예산 통과시켜줄래?
음.
그게 이제 1628년도에는 전 세계 모든 헌법의 기초가 되는 것을 영국 의회가 찰스 1세에게 요구를 해요. 평화 시에는 국왕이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가 없다. 영장 없이 국민들을 체포할 수가 없다. 의회 승인 없이는 국왕 마음대로 예산을 집행 못한다. 일단 당장 돈이 필요하니까 찰스 1세가 빡쳤지만 사인을 해요.
예.
사인을 한 다음에 줘.
음.
음.
내가 인정해줬으니까 이게 권리청원이라고 해가지고 전 세계 모든 헌법의 기초가 돼요, 이게요.
예.
근데 집에 돌아와서 가만 보니까 찰스 1세가 이게 열받는 거예요, 이게요. 국회의원 지들이 뭔데 나보고 지금 비상시에는 계엄을 선포할 수가 없고 뭐 의회가 국왕을 통제할 수 있냐?
음.
음. 음.
그때부터 11년 동안 의회를 쌩까요. 11년 동안 국왕과 의회가 국회가 안 만나.
어 진짜?
닮았네.
<laughs>
누구랑? 아, 이래가지고 11년 동안 쌩까요.
와 10 년은 길다.
의회를 안 만나. 무려 11년 동안.
음.
근데 의회가 승인 안 해주니까 돈이 없잖아요, 이 양반이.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급전을 돌려가지고 전쟁을 하고 전쟁을 전쟁을 하고 전쟁을 하는데 결정타가 하나 터져요. 그 당시 이제 영국은 이제 성공회를 믿는 나라였고 바로 영국 위에 이제 스코틀랜드가 있잖아요.
어 스코틀랜드.
스코틀랜드는 장로회였어.
예.
근데 찰스 1세가 보기엔 그게 마음에 안 든 거야. 그래서 스코틀랜드 보고 야, 너희도 장로회 믿지 말고 우리 영국같이 그러면 성공회 믿으라고.
음.
음.
스코틀랜드가 굉장히 반항이 심한 곳이에요.
음.
웃기지 말라고.
음.
그랬더니 찰스 1세가 딱 기다려. 너 스코틀랜드 내 국왕인데 내 말 안 들어? 해가지고 스코틀랜드와 전쟁을 벌이는데 돈 없이 스코틀랜드와 전쟁을 벌이니까 그 전쟁이 완전 개박살이 나버려요.
오.
어어.
졌어요, 전쟁에서.
어.
음.
그러면서 이제 스코틀랜드가 뭐라고 하냐면 야, 찰스 1세 국왕, 네가 먼저 시작한 전쟁이지 배상금 내놓으라고.
음.
그럼 찰스 1세 국왕은 가뜩이나 돈이 없는데 배상금을 내려면은 11년 동안 쌩깠던 국회에 다시 찾아가야 되잖아요.
네.
아.
그래서 11년 만에 다시 국회를 갑니다.
음.
국왕이 지금 그러니까 그냥 얼굴 철판 까고 왔어요, 지금요.
네.
의회가 벼르고 있었던 거야, 11년 동안.
음.
그래서 뭐 했냐면 11년 동안 쌓였던 울분을 다 토했어. 7일 동안 국왕에게 뭐라고 한 거예요, 지금요. 자기는 이렇게 생각한 거야. 나는 위대하다. 국왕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하는 말 다 들어주겠다. 그렇게 하면 안 돼, 솔직히요. 국회의원들이 뭐라고 이제 그 불만을 터뜨리면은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해주고 대화를 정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이 양반은 끝까지 버텨주는 것이 국왕의 미덕이라고 알았어요. 하루, 이틀, 3일, 4일, 5일째 되는 날 그만두겠지. 내가 국왕이니까 6일까지 버텨주겠다.
음.
7일, 8일, 17일까지 버틴 다음에 그냥 가요. 돈 안 줘도 되니까 이렇게 떠들라고.
어.
차라리 난 전쟁, 내가 땅을 파서라도 내가 돈 얻겠다.
음.
해서 국왕이 물러나. 이때 두 사람이 등장을 해요. 스트래포드 경이라고 해가지고 당시에 실권자 2인자였어요. 그리고 앙리에트라는 왕비가 있었거든요. 실제 발언이에요. 그 스트래포드 경이 국왕폐하, 국왕폐하의 권위에 대든 국회를 가만 놔두겠습니까? 무력으로 그냥 박살을 내버리십시오.
음.
이건 국왕폐하의 권리에 대한 모독입니다. 내가 국회를 내가 무력으로 내가 해산시켜도 돼? 그건 국왕폐하의 권리입니다. 옆에 있던 앙리에트 왕비는 뭐라 그랬냐면 실제 했던 말이 뭐냐면 폐하, 나를 실망시키지 마십시오. 어떻게 저기 시정 잡배들이랑 타협을 하려고 하십니까? 여기에 필 받아서 에?
흡사한데. 흡사해.
흡사해.
김용현이랑.
필 받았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 국왕이 다시 의회로 가요.
어.
음.
마지막이다. 최후 통첩이다. 돈 내놔라. 했더니 국회의원들이 당연히 돈을 안 주겠죠.
음.
당시 국회 모독이다 하고 딱 선을 그어요. 국회의원들이 모여가지고 안 되겠다. 저 국왕 탄핵하자.
음.
라는 그 의견이 나와요. 그 소리를 들었던 찰스 2세가 역공격을 합니다. 나를 탄핵 추진했던 국회의원이 그때 5명 있었거든요. 걔 체포령을 내려요. 제 체포하라고. 그 소리를 하자마자 다시 진짜로 군대를 이끌고 국회의사당에 쳐들어와요. 국회의장단에게 얘기해요. 그 5명 어디 숨겼냐고. 딱 그때 의장단이 이런 말이, 잘 들어봐요. 의장단이 이런 말이에요. 나 의장단은 국왕의 명령을 듣는 것이 아니라 나는 국회를 대변하기 때문에 나의 국회의원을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다. 나는 국회의 대변인이고 국민의 대변인이기 때문에 당신이 지금 어디 있는지 그 위치를 묻고 있는데 나는 모른다 해요.
음.
여기에 질렸어, 찰스 1세가. 이것들이 이렇게 나와? 잠시 물러나요. 그때 의원들이 다시 모여요. 안 되겠다. 이건 국왕이 우리 의회를 완전 무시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더 이상 말로 안 통한다.
음.
지금부터 전쟁이다. 해가지고 의회가 국왕에게 선전포고를 때려버려요.
어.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른바 영국 내전이 시작되는데 왕과 왕 주위의 떨거지들이랑 그다음에 국회의원들과 그의 군대들이 이제 붙었는데, 그러니까 의회파 군대와 왕당파 군대가 이제 내전을 벌여요.
네.
근데 의회파 군대가 점점점 밀려. 정보가 새나가 이게요.
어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몇 시에 어디서 공격을 하겠다라고 작전을 짰는데 상대편 왕편이 그걸 알고 있어.
음.
이거 어떻게 됐냐? 이 정보 누가 샜어? 뿌락치가 누구야?
추경호?
이쪽에 우리 편인 줄 알았던 국회의원들이 왕측과 내통을 하고 있었던 거야.
예.
그러니까 표면적으로는 의회파로 행동을 하고 있다가 밤만 되면 몰래 쪽지 보내고 비화폰으로
어.
음.
내일 의회파 군대가 몇 시에 어느 쪽으로 칠 거니까 준비하고 계시라고.
음.
이 추땡땡뿐만 아니라 아까 국회의원을 막아줬던 그 의장단 있죠.
음.
의장단이 이중첩전으로 싸워요. 여기에 열받은 한 인물이 있었어요. 올리버 크롬웰이라고 사진 한번 띄워보시죠. 이 양반이 이제 그 하원 의원이었는데 안 되겠다. 이거는 정말로 그냥 왕정파와 의회파의 그 대결이 아니라 선과 악의 대결이다. 그래서 우리가 죽든지 너희가 죽든지 한번 끝까지 가보자 해서 이 전쟁 얘기는 나중에 따로 한번 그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결과부터 말씀드리면은 결국에는 의회파가 밀고 밀고 와서 이겨요.
음. 아 예예.
음.
찰스 1세가 점점점 밀리니까 자기가 공격을 했던 스코틀랜드로 튀어버리거든요.
어. 음.
그럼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찰스 1세가 도망왔는데 이뻐했을까 안 이뻐했을까?
바로 그냥 볼모로 잡아버리죠.
당장 돈 받고 올리버 크롬웰에게 넘겨줘. 꼭 잡고 있어요. 그때 찰스 1세가 딱 올리버 크롬웰이 문 열고 들어오는 걸 보고 올리버 크롬웰은 왕당파와 싸우다가 아들까지 죽었어요. 그래서 앞에 앉아있는 찰스 1세는 제 아들의 원수이고 아무리 나의 원수, 나의 아들의 원수지만 런던으로 국왕 폐하를 압송한 다음에 정식 재판을 받게 할 것입니다. 런던으로 압송을 해요.
네.
그러니까 정식 재판을 받으려고 하는데 이 왕과 왕당파와 슬슬 손을 잡으려고 하는 국회의원들이 등장을 한 거예요. 이게 국왕 폐하, 내가 일부러 저쪽 올리버 크롬웰 쪽에 붙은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내가 그 대세를 따랐는데 솔직히 저는 국왕 폐하의 복위를 원합니다.
음.
음.
제가 국왕 폐하를 밀어줄 테니까 다시 왕자리에 오르셔가지고 저희 우리 인민들을 이끌으십시오. 그대로 윤어게인,
윤어게인.
윤어게인.
아, 윤어게인.
윤어게인.
어게인, 찰스 어게인.
아.
그래, 나의 정말 충실한 나의 친찰스파 몇 명이 되냐? 언제쯤 제2의 내란이 가능한가? 이때 이때 디데이를 잡아가지고 우리 친왕정파가 올리버 크롬웰을 뒤집어엎고 제2의 쿠데타를 한번 준비해보겠습니다.
예.
이 소식이 올리버 크롬웰 귀에 들어가요.
아.
음.
이 새끼 안 되겠다.
안 돼. 그런 놈들은.
재판 누구 왔네요? 올리버 크롬웰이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고 해가지고 당장 국민 재판, 의회 재판을 열자. 국민 재판을
예.
음.
열어요. 반대하는 왕당파들 있어요. 의원들 가까스로 그 의원 정족수를 올리버 크롬웰이 맞춰요.
음.
재판할 수 있는. 딱 맞춘 다음에 국민 재판을 여는데 앞에 찰스 1세 왕 앉혀놓고 선고 결과는 이거예요. 찰스 1세 국왕 실제로 내란과 살인 혐의로 참수형을 명한다 라고 사형 판결을 땅땅땅 내려요.
어.
할 말 있으면 해봐라고. 나는 왕이고 국회의 명령을 들을 필요가 없다. 그리고 나의 왕권은 신에서 신이 준 거기 때문에 너희의 이 재판은 불법 재판이다.
음.
하니까 재판장 판사가 뭐라 그랬냐면 실제로 했던 판결 당시 찰스 1세가 지금 이 재판에서 일어났던 그런 그 발언들 후대 사람들도 기억하도록 다 토시 하나 없이 다 적으라고 했거든요. 왕이 왕다워야지 왕이다. 왕과 국민도 서로 계약을 한 것이 있다. 그 계약을 왕이 파기를 한다면 국민은 그 왕을 몰아낼 권리가 있다. 그때 재판장이 뭐라 그랬냐면 너는 말할 권리가 지금부터 말할 권리조차 없다. 너는 더 이상 이 나라의 국왕이 아니고 국민과의 계약을 파기한 거기 때문에 너는 이 파기의 결과로 수많은 국민들을 살상했기 때문에 너는 내란과 살인 혐의로 사형밖에 없다. 선고한다. 재판장 피고 찰스 1세 참수형으로 사형. 실제 사형을 집행을 해요. 저렇게요.
어 예.
죽는 순간까지도 그 반성을 안 해요.
음.
아, 다 똑같구만.
그래서 마지막 유언을 하라고 하거든요.
음.
나는 억울하게 죽는다. 국회가 나를 배신한 것이다.
음.
나중에 지금 내가 한 말 다 적으라고. 나는 사면 복권이 될 것이고 나를 죽인 올리버 크롬웰은 쟤는 역적이 될 것이다. 나는 억울하게 죽는다. 내 목을 쳐라. 그러면 모든 악의 끝, 이 축은 다 끝난 거예요 지금.
음.
찰스 1세가 사라졌잖아요.
네.
올리버 크롬웰, 지금 이 의회의 혁명을 주도를 했던 올리버 크롬웰이 이제 모든 게 다 끝났다.
음.
이제 개혁이다. 선언을 해요.
예.
네.
웬걸.
아, 한덕수가 이완규 있지.
크롬웰이 이제 모든 게 다 끝났고 이제 영국은 새로운 영국으로 다시 태어날 것이다라고 했는데 웬걸 의회에 가보니까 의원들끼리 원로들이 모여가지고 쑥덕쑥덕 모이는 거 얘기를 하는 거야.
음.
불과 어제만 하더라도 찰스 1세 만세! 하던 의원이 찰스 1세 목 댕강 날아가자마자 이제는 그 찰스 1세를 극복을 해야 된다. 찰스 1세가 사라졌으니까 앞으로 우리 권력을 어떻게 나눠 먹을까? 권력 n분의 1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양반들이. 그러니까 이른바 이제 의원 내각제를 얘기하고 있을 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거기에 올리버 크롬웰이 빡쳐요.
어.
내가 지금 아들까지 죽여가면서 지금 어렵게 개혁을 성공했는데 이 원로 꼴통 새끼들은 권력 나눠먹을 생각만 하고 있냐?
음.
음.
예.
여기서부터 약간 평가가 나눠요. 올리버 크롬웰이 약간 의회 독재를 해요. 그러니까 자기의 개혁을 반대하는 의원들은 싹 다 제명시키고 약간 의회 독재를 해요.
아 예예.
아, 그것도 문제인데.
문제. 그러니까 나중에 평가가 좀 나눠져요.
음. 음.
약간 의회 독재를 했다라는 주장도 있고 아니면 개혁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런 독재를 추진했다라는
아.
예.
약간 두 가지 개혁을 주장하는 올리버 크롬웰 혼자 싸우고 나머지 이 쭈그리고 앉아있던 이 원로 쭈구랑탱이들을 이
아, 어.
음.
너무나 많았던 거예요, 이게요. 권력이란 건 살아있는 생명체라니까 A가 죽으면 B로 넘어가는 게 권력이야 하면서 너무나 많은 반 올리버 크롬웰파가 생긴 거예요, 이게요. 너무나 처절하게 혼자서 싸웠어, 올리버.
예.
그러니까 그때는 이미 국왕이 죽었기 때문에 영국 역사상 처음으로 민주공화국이 탄생했거든요.
음.
올리버 크롬웰은 지금 이 공화국을 지켜야 된다. 왕이 사라진. 혼자서 너무나 이 과로로 이 정치를 하다 보니까 올리버 크롬웰이 젊은 나이에 갑자기 죽어버려요.
아.
죽자마자 찌그러져 있던 이 권력을 탐하던 원로들이 싹 다 일어나가지고 죽은 찰스 1세 있죠.
어.
의 아들을 찰스 2세로 앉혀버려요.
아.
어.
어차피 허수아비 왕 하나 앉혀놓고 우린 뒤에서 권력 나눠먹는 것이 정말 현실적이다.
아.
그런 다음에 찰스 2세를 앞에 앉혀놓은 다음에 이 원로파들은 뭐라고 했냐면 뭘 했냐면 당신 왕이 누구 때문에 죽었죠? 아, 당신 아버지가? 그렇지, 크롬웰이 당신 아버지를 죽였잖아. 그리고 그 당시 개혁을 추진했던 크롬웰파 다 숙청하고 다 죽여버려. 용인해 줄 테니까 우리 원로들의 권력은 소중하고 지켜질 수 있겠나?
음.
우리 딜하자. 그래가지고 찰스 2세는 그 딜을 받아들여요. 실제로 올리버 크롬웰은 관에서 끄집어내서 부관 참치 당해요.
아이고.
그래서 영국은 다시 왕정 복고가 되고 다시 왕이 통치하는 나라가 된 다음에 그 올리버 크롬웰은 잠깐 권력에 미쳐가지고 영국을 박살내려고 했던 매국노로 지금 찍혀버려요. 권력을 쥔 한 사람이 날아갔다고 하더라도 이 잔존 세력이 남아있는 한은 끝나기 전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음. 끝난 게 아니.
그러니까 역사는요, 진보하진 않아요. 발전하진 않아. 근데 역사가 반복이 되는 건 맞아요. 현재 상황이 정말 답답하고 해답이 안 나오죠. 과거에 있었던 똑같은 케이스에서 우리가 해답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걸 한번 여러분들 오늘부터 한번 연구를 해보시는 것이 어떨까?
굉장히 아 이거 지금 시기랑 너무 잘 맞겠다 기뻐했을 텐데.
지금의 상황과 흡사하네요. 역사는 진보하지도 발전하지도 않고 반복된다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권력 복귀를 꾀하는 윤석열 내란 잔당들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끝까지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사법 쿠데타가 진행 중입니다. 작금의 지귀연 판사 사태는 공소기각을 염두에 두고 노골적인 국민 배신 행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치 이승만의 장경근 판사 같은 짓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역사를 다시 곱씹어 봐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눈뜨고 코 베이지 않도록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영상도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